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차 선택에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디젤 지게차와 리튬 지게차를 차근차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선택이 훨씬 쉬워질 겁니다. 먼저 소음입니다. 디젤은 시동을 걸면 엔진 소리가 크게 울립니다. 반면 리튬은 조용해서 작업 환경이 훨씬 쾌적합니다. 매연 얘기도 빼놓을 수 없죠. 디젤은 매연이 너무 심해서 공기가 탁하고 숨쉬기가 답답합니다. 하지만 리튬은 매연이 없어 작업장이 훨씬 깨끗하고 쾌적합니다. 연료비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유값 기준으로 디젤은 한 시간 돌리면 사천육백 원 정도 들어갑니다. 리튬은 같은 시간에 사백팔십 원밖에 안 들어갑니다. 쓰면 쓸수록 비용 차이가 눈에 띄게 커집니다. 그렇다면 리튬 지게차의 사용시간과 충전시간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리튬 배터리는 한번 충전하면 사용 용도에 따라 다섯 시간에서 열 시간까지 쓸 수 있습니다. 풀충전도 한두 시간이면 끝납니다. 리튬 배터리 수명은 톤수에 따라 십오 년에서 길게는 삼십 년까지 갑니다. 교환 비용도 오백에서 천만 원 선입니다. 리튬 지게차는 디젤 지게차와 크기도 같으며 힘 또한 뒤처지지 않습니다. 디젤은 엔진오일, 연료 필터, 냉각수와 요소수까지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하고 정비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리튬은 이런 게 필요 없습니다. 배터리만 관리하면 되니까 훨씬 단순하고 안전합니다. 아직도 고민 중이십니까? 그렇다면 소음도 매연도 기름값 부담도 없는 리튬 지게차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 또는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